안녕하세요 여러분, 밤비걸입니다. 여러분 느껴지세요? 가을의 공기? 너무 쌀쌀해. 진짜 요즘 아침 저녁으로 추워요. 추워. 벌써 자켓과 가디건을 꺼낼 날씨가 돌아왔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가을옷 뭐 입지? 하고 서칭하셨을 분들을 위해 가을옷 추천 영상을 제가 들고 왔습니다. 오늘 룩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너무너무너무너무 예뻐요. 오늘 룩들의 포인트는 바로 바로 신발인데요. 짜잔! 요거 뭐게요 여러분? 밤비걸 플랫이 가을 컬러로 리뉴얼돼서 찾아왔습니다. 단순히 컬러만 바뀐 게 아니 아니 아니고요. 일단 컬러만 봐도 와, 진짜 지금 가을가을한 카키 컬러, 브라운 컬러, 베이지 컬러 정말 다양한 컬러들과 함께 여기 보세요. 여러분 이거 지금 보이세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굽이 생겼어요. 지금 이렇게 거의 한 이 센티미터 정도의 굽이 들어오면서 세상에 신발이 더 편해졌잖아. 이게 저희가 사실은 이번에 가을 리뉴얼을 그냥 똑같이 컬러만 바꿀까 하다가 여러분들이 그때 보내주신 댓글들을 저희가 다 봤어요. 슈펜과 같이 뭐 이제 좋은 댓글 그리고 좀 아쉬웠던 댓글들도 다 이제 보면서 아 뭐가 우리 그 구매자분들이 아쉬우셨을까 저희가 좀 체계적으로 분석을 해봤는데 그게 딱 이제 두 가지였어요. 첫 번째는 굽이 없어서 좀 아쉬웠어요 라는 게 이제 첫 번째 이슈였고요. 그다음 두 번째는 바로 이 뒤에 밴딩인데요. 너무 편해요 라고 하신 분들이 정말 많았지만 어떤 분들은 아 너무 찡겼어요, 좀 길들이는데 힘들었어요 하신 분들도 계셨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 밴딩을 정말 여유롭게 늘려놨어요. 일단 조금 비교를 한번 지금 그냥 당장 해서 보여드리면 이 신발이 이제 원래 밤비걸 플랫입니다. 원래 이제 봄에 나와서 무려 만 켤레 이상 팔리고 어, 전국에서 바로 품절이 되어서 매장에서도 쉽게 만날 수 없었던 바로 그 밤비걸 플랫인데요. 딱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지금 딱 보시면 요렇죠. 느낌 차이 오세요? 일단 밴딩만 좀 보여드릴게요. 밴딩 그냥 이렇게 육안으로만 봐도 차이가 느껴져요. 훨씬 낙낙해졌어요. 딱 신었을 때 느낌도 훨씬 여유롭고요. 보이시면은 요거는 요런 느낌이라면 지금 좀 약간 이 뒷부분 전체적으로 좀 찡기는 느낌이라면 이 플랫은 저희가 이쪽 부분을 다 풀었어요. 풀고 여기만 살짝 잡아줄 수 있게끔 밴딩을 정말 많이 풀어서 오히려 밤비걸 플랫에 익숙하신 분들은 이거 딱 신으셨을 때 어, 너무 헐떡이는 거 아니야? 어, 벗겨지는 거 아니야? 물론 요 뒷 밴딩 때문에 벗겨지진 않습니다만 그런 걱정이 들 정도로 저희가 정말 여유롭게 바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 아 저는 좀 사이즈 딱 신었을 때 좀 딱 맞는 느낌 들었어요, 꽉 끼는 느낌 들었어요 하시는 분들도 이번에는 요 밤비걸 플랫 아마 매장에서 신어보시거나 구매해서 신어보시면 진짜 어, 많이 달라졌네? 하실 거예요. 그럼 차근차근 오늘 입었던 룩과 슈즈 매치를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 브라운 컬러, 이 떵색! <laughs> 너무 예쁘죠? 전 사실 이 컬러의 플랫 슈즈를 이 디자인으로 저는 사실 많이 못 봤어요. 그 신발 컬러를 정말 많이 내는 브랜드들도 이 컬러는 쉽게 도전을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 컬러에 지금 제가 이 블라우스 스커트를 매치시켜서 이렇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진짜 그냥 가을가을해요. 이 룩을 인스타그램에 올렸을 때 와 언니 이거 전체적으로 이거 정보 좀 주세요 <laughs> 하는 정말 그런 댓글이 되게 많았고 디엠도 진짜 많이 받았어요. 이게 제가 이번 룩들 제가 특징이 뭐냐면 디엠을 그렇게 보내신다? 정보 좀 주세요, 정보 좀 주세요 하시는데 제가 유튜브에서 다 공개를 하려고 이제 좀 아껴두고 있었는데 다 결국에는 댓글로 다 공개를 해버렸지 뭐람? <laughs> 이게 진짜 이번 룩들이 진짜 다 마음에 드신 것 같아요. 근데 딱 포인트가 이거예요. 저는 이게 굽이 생긴 게 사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사실 제가 키가 백칠십삼이다 보니까 굽이 일 센티미터라도 있는 게 싫어. 난 일 센티미터도 커지기 싫어. 더 윗공기 마시기 싫어. 그런 게 좀 있었는데 오히려 이 이 센티미터 굽을 박아놓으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웬일이야, 진작 박을 걸 그랬네 이 생각이 들었다니까요. 이 안쪽에 말랑말랑함이나 밑창의 소프트함 이렇게 되게 유연한 거나 그다음 이쪽 안쪽에 이게 보강재가 없어서 발 딱 넣었을 때 발가락이 찡기는 느낌이나 막 이렇게 발톱, 이렇게 발가락이 밀려가지고 막 맨발에 신으면 어떻게 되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이 밴딩을 저희가 정말 많이 풀어놔서 양말 신고 스타킹 신고 두꺼운 스타킹 신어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참 좋았고 지금 보시는 룩 너무 그냥 이렇게 그냥 입으면 끝이야. 온 가을 끝이야. 이 컬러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약간 뭔가 머스타드 빛이 살짝 섞인 약간 옐로우 빛이 뭔가 톤 다운된 느낌? 저는 이 컬러 진짜 추천해요. 이거 너무 예뻐. 지금 그냥 이렇게 보시기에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쁜데 얘도 이렇게 굽이 있고 저는 이 룩은 이렇게 매치시켜봤어요. 지금 브라운색 퍼프 블라우스에 스커트를 매치시켜봤는데 이 룩 이렇게 백팩에 딱 해주니까 그냥 이거는 여대생 룩이야. 우리 물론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학교 갈 일이 많이 없긴 하지만 저는 이 백팩 스타일 되게 좋아해서 학원에 저 이렇게 많이 하고 다녀요. <laughs> 저 백팩에 뭐가 들어가냐고? 필통 들어갑니다. 필통. 필통이랑 물이랑 우산. <laughs> 책은 왜 안 들고 다니냐고 학생이? 아, 수험생이 왜 책은? 책은 사물함에 있지. 맨날 학원 가는데. 막 이래. <laughs> 아무튼 제가 완전 추천하는 룩이에요. 이게 제가 근데 얘기할 게 있어. 고백할 게. 나 이것도 이 스커트 이것도 컬러별로 세 컬러나 샀잖아. <laughs> 이 스커트가요, 제가 이거 다, 이 룩, 이 스커트도 이제 다음 룩에서 보여드릴 텐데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거 지금 세 컬러나 샀어요. 이게 제가 웬만하면은, 웬만하면 내가 이러지 않, 아니야, 웬만하면 이렇지. 아니, 진짜 좋으면 어쩔 수 없어. 지금 스커트 핏 보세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는 세 컬러를 안 살 수가 없어서. 왜냐면 총장이 진짜 여유가 있고요. 그 다음 이 플리츠 디자인이 저는 막 이렇게 테니스 스커트처럼 주름이 너무 많은 거는 약간 오히려 엉덩이가 약간 좀 둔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너무 퍼져 보여서 요 정도 주름이 딱 예쁘던데 이 스커트 주름 요렇게 지금 너무 예뻐. 특히 이 그레이 컬러 꼭 사세요. 제발. 제발 사줘. 이 그레이 컬러 너무 예뻐요. 진짜 다음 룩에서도 소개할 테지만 얘 이만 원대인가? 너무 좋아. 가을에는 확실히 브라운이고 확실히 베이지인 것 같아요. 브라운 베이지 조합은 가을에는 뭐 실패할 리가 없죠. 그 다음으로 소개할 컬러는 짜잔! 아이보리 컬러! 요 아이보리 컬러는 보세요. 이거는 나는 이거는 이제 완벽해졌어. 얘는 이제 흠잡을 게 없어. 보세요. 이거는 그냥 하얀색이 아니에요. 약간 캔버스 색깔처럼 뭔가 약간 한 방울 좀 채도가 낮아졌어. 그래서 딱 신었을 때 여러분, 여름에는 새하얀 컬러가 예뻐요. 근데 이게 가을이랑 겨울이 되면은 약간 아이보리 느낌이어야 될까? 상아빛이 더 예쁘거든요. 딱 그 상아빛이. 이게 일단 굽이 딱 생기면서 안정감이 훨씬 있어졌고 오래 신어도 훨씬 편하고요. 그 뒤꿈치에서 느껴지는 바닥면 느껴지는 거 있잖아요. 오래 걸으면. 그게 완전 사라졌어. 여러분들이 그 피드백으로 상품평으로 남겨주신 것들 있잖아요. 그게 그냥 없어졌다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거 정말 이렇게 되게 자신 있게 추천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 안에 이거 정말 전체적으로 소프트한 거는 우리 신어보신 분들이라면 다 아시잖아요. 이미 만 명이 만 켤레나 팔렸으니까 거의 뭐 만 명, 적어도 진짜 몇천 명이 구매를 하신 건데 증명된 거거든요. 이거는 정말 그냥 사시면 돼요. 제가 다른 컬러는 그래, 그럴 수 있어. 그냥 컬러가 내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럴 수 있는데 얘는 제가 지금 어떻게 매치했냐면 청바지에 매치를 했어요. 티셔츠에. 너무 예쁘죠? 저는 이게 이렇게 예쁠 줄 몰랐어요.
아니 이거를 이렇게 청바지 매치시켜도 예쁘고 스커트에 입어도 예쁘고 뭐 어떡할 거야. 원피스에 입어도 예쁘고 안 입어도 예쁘고. 네, 이번에 좀 저희가 오픈하면서 또 오픈 특가를 오픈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더보기란을 확인해 보시면 정말 또 이때만 이 가격이에요. 저희가 항상 이게 되게 아쉬운 게 뭐냐면, 아쉬운 상품평이나 리뷰들을 보는 게 뭐냐면 어, 언니 저 이거 이날까지 할인인 줄 몰랐어요. 이런 분들 되게 많으세요. 마음이 아파. 왜냐면 저희가 이걸 오픈시켜, 그러니까 할인을 오픈시켜드리고 싶어도 이게 정말로 리얼로 이게 어떻게 프로세스가 돌아가냐면 에이블리랑 이제 이랜드몰이랑 슈펜이랑 같이 이렇게 연합을 해서 할인을 쿠폰을 돌리고 쏘는 거기 때문에 가격을 셋이 똑같이 맞춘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또 한쪽에서 내가 어 제가 어 좀 더 오래 팔고 싶어요 해가지고 오래 팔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니더라고요. 이게 저랑 어떤 슈펜이라는 브랜드랑 콜라보를 한 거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 가격을 막 어 내가 좀 더 뭐 이 차로 할인할게요 이러면 이 차로 할인되고 막 이런 게 아니어가지고 저희가 딱 오픈할 때만 할인이 됩니다. 그래서 더보기란에서 꼭 확인해 보시고요. 놓치지 마시고요. 일단 한번 봐보세요. 제가 지금 이 룩에서 진짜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은 바로 이 아이템인데요. 이거 저는 이 자켓이 너무 좋았던 게 뭐냐면 이 핏이에요. 팔 핏. 여기가 굉장히 굉장히 뭐야? 굉장히 낙낙해요. 약간 가오리 핏? 근데 저는 이렇게 데님, 화이트 데님 자켓에 가오리 핏인 거 진짜 처음 봤어요. 소매도 너무 예쁘고요. 이렇게 핏이 지금 딱 보시기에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게 너무 슬림한 핏으로 자켓이 가면은 입었을 때 좀 답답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촌스러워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는데 살짝 오버핏으로, 루즈 핏으로 싹 감싸주니까 저는 사실 이런 자켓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좋아하지 않는다기보다는 잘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데님 자켓을 집에 한 세 개나 있는데 사실 솔직히 밖에서 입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 제품은 제가 이번에 촬영하면서 반응이 너무 좋아서 제가 꾸러기 룩이라고 이름 지었거든요. 이 꾸러기 룩은 제가 정말 애용하게 될 것 같아요. 인스타에서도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그 다음은 요 그레이 컬러 살짝 섞인 블루 컬러입니다. 이 컬러 진짜, 이 컬러도 예술이죠. 세상에. 진짜 이거 붓 봐. 그리고 이게, 이게 딱 옆에서 봐도 밴딩이 진짜 많이 줄어들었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원래 밤비걸 본 플랫이에요. 이게 이렇게 리뉴얼된 거예요. 그냥 딱 봐도 밴딩이 많이 풀어졌다는 거를 그냥 육안으로도 느껴지는데 신으면 얼마나 다르겠어요. 이게 제가 이 룩은 진짜 이 룩도 보면은 또 신발 말고 일단 옷부터 사고 싶어지는 룩이지. 한번 보세요.
이건 정말 요즘 유행하는 딱 그 하이틴 룩이에요. 저는 이 옷을 입고 나갔을 때 좋았던 게 뭐냐면요. 남자들의 시선이 느껴지는 게 아니라 여자들의 시선이 느껴져. 리얼로. 제가 이거 딱 입고 강남역에 갔는데 여자들이 그냥 다 이렇게 딱딱 쳐다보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딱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에다가 제가 요 블라우스에다가 요 니트를 이제 아가일 니트를 딱 이렇게 매치를 시켜본 거예요. 요것도 한 만 얼마, 요것도 만 얼마. 그러니까 딱 이렇게 해봤자 삼만 원도 안 돼요. 이만 얼마예요. 요 니트 자체도 만 천 원인가 주고 샀는데 너무 예쁘죠? 제가 여기에 아까 그 스커트 그래, 요 그레이색 스커트 요렇게 매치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이렇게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이렇게 다 세트로 요렇게 사도 아마 한 육만 원? 칠만, 육만 원 조금 넘겠다. 이거는 이 룩은 진짜 너무너무 강추하고 여기다 딱 그냥 백팩 매면은 그냥 완성입니다. 하이틴 룩 완성입니다. 저 이거 입고 강남역 갔을 때 그 여자들의 반응 아직도 기억해요. 진짜 매일매일 입고 싶은 룩이에요. 이거 반응 너무 좋았고요. 제가 이렇게 귀여운 핀도 해봤는데 너무 이쁘죠. 이게 이렇게 블랙, 그레이 이런 톤으로 옷을 입었을 때 신발에 포인트를 주면 되게 좋거든요. 근데 신발에 포인트를 줬을 때 너무 튀는 색을 입으면 또 이게 룩이 죽잖아요. 그때 딱인 컬러가 바로 요 하늘색빛 신발입니다. 제가 요 신발을 이렇게 삭스랑 같이 매치를 시켜서 신어봤더니 어, 전반적으로 룩이 너무 예뻐졌어요. 그래서 이 컬러도 추천! 그 다음으로 또 추천드릴 컬러는 이 스킨 베이지 컬러입니다. 이 컬러도 약간 핑크빛 살짝 도는 베이지. 이 컬러 뽐내라고 아주 그냥 고생고생 아주 그냥 어 정말 이게 여러분들 지금 딱 보시기에 딱 느껴지시겠지만 이게 되게 살색이랑 비슷해요. 그래서 딱 신었을 때 다리가 엄청 길어 보여. 정말로 뭐 발끝까지 저기까지 다 다리가 <laughs> 그런 컬러고요. 역시 굽까지 이렇게 탁 받쳐주니까 너무 예쁘고 이 룩은 제가 트렌치코트에 한번 매치를 시켜봤어요. 트렌치코트 뭐 가을의 정석이지. 제가 가을마다 추천드리는 룩 중에 꼭 들어와요, 트렌치코트 룩. 사실 이 룩에는 제가 힘을 그렇게 주지 않은 이유가 여러분들한테 이 신발의 매치는 어렵지 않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집에 트렌치코트 없는 사람이 어딨어. 솔직히 다 있지. 뭐 다 어디 이렇게 장롱 보면 다 있다. 아니면 엄마가 입던 거라도 있다. <laughs> 거기다가 그냥 스커트에 블라우스에 이거 딱 신어주시면은 가을가을해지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얘는 가격이 미쳤어요. 음, 이 가격은 이때밖에 안 돼. 마지막으로는 뿅! 카키 컬러입니다.
이 컬러 여러분 이거 지금 색깔 보세요. 이 색깔 이거, 이거 리얼이야? 이거 지금 실제로 이 색깔이에요. 이렇게 지금 보이시는 거가 정말 이 색깔 그대로고요. 저는 필터 같은 거 안 넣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컬러는 저는 너무 예뻐서 사실 첫 번째 룩에 이 신발을 신고 싶었어요. 카키색 자켓에 이렇게. 근데 지금 이렇게 민트색 블라우스에 신어도 예쁘다. 뭐 안 예쁜 게 없어. 여러분 이 컬러 이런 거 어디다가 매치해요? 이거 뭐가 예뻐요? 라고 하시는데 생각보다 핑크색 코랄색이랑 잘 어울리는 거 깜짝 놀라셨죠? 이게 이런 컬러가 카키색은 아, 되게 매치하기 힘들 것 같다. 이거 뭐 어디다가 신냐 뭐 이런 생각 하실 텐데 생각보다 연청이나 그 다음에 이런 코랄 컬러 되게 다 잘 어울려요. 여러분들이 그냥 집에 있는 옷에 이거 딱 신으면 어? 가을 느낌 옷으로 확 바뀌어요. 왜냐면 지금 입고 있는 룩도 봄 룩 같은 컬러잖아요. 근데 딱 요 신발 신어주니까 가을 느낌으로 확 바뀌죠. 그러니까 신발이 생각보다 되게 중요하다니까요. 이 컬러는 제가 추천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 물론 one pick은 난 아이보리야. 뭐 내가 흰 덕후니까 이거는 뭐 변함이 없는데 이 컬러도 저는 정말 추천드려요. 짜잔! 이렇게 해서 오늘 밤비걸과 함께 리뉴얼된 가을 밤비걸 플랫 만나보셨는데요. 어떠셨어요? 오늘 룩들도 정말 다 마음에 들죠? 요 컬러들 진짜 뭐, 뭐 픽할 거야? 여러분들 마음속에 one pick은 뭐예요? 물론 난 이거? 이것도 진짜 예뻐. 아이보리 빼면 난 이거. <laughs> 혼자 이미 내정해놓고 물어보긴 뭘 물어봐. 아무튼 이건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 저희 해픽들 더보기란에 지금 싹 정리해놨으니까 꼭 꼭 꼭 꼭 체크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특별하게 또 이벤트 놓칠 수 없죠. 댓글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들었던 컬러 룩 한번 정해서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세 분께 이 밤비걸 가을 플랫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어, 여러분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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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 플랫 저 원래 자신 있다 뭐 이랬었잖아요. 근데 사실 좀 아쉬운 평들 받고 나서 약간 마상 입었다가 이번에 이거 만들고 나서 다시 자신이 생겼어. 그만큼 이번에 정말 퍼펙트하게 리뉴얼이 돼서 이젠 고칠 게 없다 진짜. <laughs> 이제는 뭐 상품평이 뭐 어떻게 달려도 더 고칠 것도 없어요. 추가할 수 있는 건 굽을 더 높이는 거? 근데 그건 난 싫어. 왜냐면 난 더 커지기 싫으니까. <laughs> 무튼 진짜 이번에 플랫 리뉴얼한 거는 여러분들한테 꼭꼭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진짜 이거는 꿀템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올게요. 다음 영상은 더 스페셜한 거 준비했다? 깜짝 놀란다 이제 아주 그냥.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